안녕하세요. 모커리한방병원 최재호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협착증이 악화되고 있다는 6가지 신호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협착증은 시간이 경과하면서 조금씩 계속 악화되어가는 성격이 강한 질환이기 때문에 이 협착증이 악화되어가는 신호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면서 악화되기 전 초기에 잘 재활해서 말기 협착증으로 진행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협착증 초기에 간단한 재활을 통해서 좋아질 수 있는 것을 말기로 악화되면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을 꼭 끝까지 잘 보시길 바랍니다. 협착증이 악화되고 있다는 신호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났을 때 등, 허리, 엉덩이가 나무처럼 뻣뻣하고 굳어있는 게 풀어지는 데 걸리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근육의 상태가 안 좋을수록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근육이 굳어버리는데, 협착증 환자들은 이미 근육, 인대 및 여러 척추 구조물들이 심하게 퇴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밤에 잠을 자는 동안 7에서 8시간 정도를 가만히 누워 있으면 허리, 엉덩이, 고관절 등이 뻣뻣하게 굳어버립니다. 원래 건강한 근육은 밤에 잠을 자는 동안 쉬면서 회복되는 것이 정상이지만 협착증 환자들은 이미 근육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상태이기 때문에 본래의 회복 능력을 상실한 것이죠. 이렇게 굳어버린 근육들이 풀어지는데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리느냐에 따라 내 협착증이 악화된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허리의 뻣뻣함, 뻐근함이 풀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협착증의 정도가 더 심하다고 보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걸어다니면 오전 중에는 풀리던 게 오후쯤 돼야 풀린다면 이건 협착증이 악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몇 개월 단위로 비교해 봤을 때 새벽이나 아침에 다리에 쥐가 나는 횟수가 늘어납니다. 새벽이나 아침에 다리에 쥐가 난다는 것은 신경이 조금씩 눌려간다는 신호입니다. 신경이 눌려있기 때문에 근육이 긴장하고 근력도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그러니까 새벽이나 아침쯤에 다리에 쥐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리에 쥐가 나는 횟수가 일정하게 계속 늘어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좀 괜찮은 기간이 있다가 다시 또 쥐나는 게 심해지는 걸 반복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쥐가 나는 횟수를 짧은 기간으로 보는 게 아니라 몇 개월 단위로 크게 보고 비교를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올봄에는 자다가 새벽에 한두 번 정도 쥐가 나던 것이 이번 여름에는 세네 번 정도로 쥐가 나는 횟수가 늘어나면 협착증이 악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세 번째, 처음에는 등, 허리, 엉덩이 쪽에 굳고 뻣뻣하던 느낌이 들다가 점차 이런 느낌이 다리 전체로 확대됩니다. 협착증이 더 악화되면 처음에는 등, 허리, 엉덩이 쪽이 뻣뻣하던 게 점점 다리 쪽으로 내려가면서 고관절 부위가 뻣뻣해지면서 고관절의 가동성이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는 무릎관절, 그 다음에는 발목관절, 이렇게 차례대로 안 좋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굳고 뻣뻣한 느낌이 다리 아래로 점점 진행이 되면 협착증이 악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 처음에는 아프다라고 느꼈던 증상이 저림감, 감각 이상 및 감각 저하, 굳는 것, 쥐가 나는 것, 힘이 빠지는 것 등의 느낌으로 점점 바뀌어가고 보행이 불편해집니다. 통증이 있다는 건, 즉 아프다는 것은 감각 기능이 살아있다는 걸 의미하며 오히려 이런 증상이 더 치료가 쉬운 가벼운 경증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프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치료가 더 잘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협착증이 점점 더 진행되면 오히려 아픔을 덜 느끼고 다리가 저리고 뭔가 감각이 이상한 느낌, 감각이 저하된 느낌, 근육이 굳어가는 느낌 등이 강해지고 보행이 불편해지기 시작하는데, 이럴 때는 협착증이 악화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한쪽 다리가 먼저 아프다가 아프지 않던 반대쪽 다리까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협착증 환자들은 보통 두 다리가 대칭으로 똑같이 아프지는 않고 한쪽 다리에서 문제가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협착증이 점점 더 악화되면 덜 아프거나 아프지 않던 쪽 다리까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한쪽 다리가 아프면 덜 아픈 쪽의 다리를 과사용하게 되고, 그러면 그쪽 다리까지도 일상생활의 충격을 흡수하는 기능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아프지 않은 반대쪽 다리까지 같이 아파지게 되는 겁니다. 여섯 번째, 쉬지 않고 한 번에 편하게 걸을 수 있던 보행거리가 점점 짧아집니다. 이게 결국은 협착증이 가장 심하게 진행됐을 때 나오는 증상입니다. 일단 걷기 시작하면 다리가 쉽게 지치고 힘이 빠지고 저려서 걸을 수가 없게 되다가 쪼그리고 앉아서 좀 쉬면 괜찮아져서 걷다 쉬다 걷다 쉬다를 반복하는 증상, 즉 신경성 파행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보행거리가 점점 짧아진다는 의미가 걷다 쉬다 걷다 쉬다를 반복하면서 걷는 총 거리가 짧아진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쉬지 않고 한 번에 증상 없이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짧아지는 걸 의미합니다. 이렇게 증상 없이 한 번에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점점 짧아진다면 이건 이미 협착증이 상당히 진행된 중증 단계라고 봐야 합니다. 그런데 아파서 못 걷는 건 디스크가 심해도 못 걷고 추간공 협착증으로 한쪽 다리만 심하게 아파도 못 걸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의미하는 협착증 때문에 못 걷는다는 것은 신경성 파행 증상, 즉 걸으면 다리가 저리고 힘이 빠지고 앉아서 좀 쉬면 편해져서 걷다 쉬다 걷다 쉬다를 계속 반복하는 걸 말하는데, 저희가 정말 답답한 게 저는 아파서 못 걸어요 라고 하면서 아파서 못 걸으면 그게 다 신경성 파행 증상인 것처럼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냥 아파서 못 걷는 증상은 신경성 파행과는 다른 증상으로 이건 훨씬 더 치료가 쉬운 경증 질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파서 못 걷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 본인이 협착증이 심한 거 아니냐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니까 이 증상을 정확히 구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협착증이 악화되고 있다는 신호 6가지를 설명드렸는데, 협착증 초기에는 저희가 알려드린 누워서 하는 협착증 재활운동, 생활관리법, 그리고 근육재활 등을 통해서 협착증이 악화되는 걸 예방할 수도 있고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허리가 뻣뻣할 때, 다리에 쥐가 나기 시작할 때, 허리와 다리에 아픈 증상만 있을 때, 아직 많이 걸을 수 있을 때, 그때 재활을 시작하는 게 제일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여기 초기에 근육 재활을 하신 분들이 얼마나 빨리 좋아지실 수 있는지 재활 후기 영상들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덩어리는 안 아픈 거야. 여기만 쑤시고 아픈 거예요.
한 걸음도 오른발을 뛰지를 못한 거야. 아, 못 걷지요. 찌뚜덕거리고 걸으면 한 더 발자국 갔다가 그것도 뭐 여기 짚고 저기 짚고 해서 그런 정도.